동암고 G3번 들어가겠습니다. 주제 Saved by the Bell의 기원. 원래 이거의 기원을 사람들이 어떻게 알고 있냐면 복싱할 때 마지막 한 방이면 딱 끝나버리는데 땡땡땡 공이 울려서 그 순간을 모면하는 경우 공이 살렸다라고 보통 하는데 그 표현의 기원이 그게 아니고 다른 것이다라는 내용의 글입니다. 자, 그 표현 Saved by the Bell, 공이 구했어 라는 건 didn't come from the world에서 복싱의 세상에서 온 게 아니에요. Comma where 뒤에 문장 완전한 문장. 그 다운당한 파이터가 살 수 있었죠. 어떻게? 공에 의해 살 수 있었던 바로 그 복싱의 세계에서 온 게 아니죠. 자, 대신에 요게 보이면 앞문장 부정한 거 알죠? 부정어 딱 보이네요. 이렇게. 그건 기원이었습니다. 언제가 기원이었냐면 17세기가 기원이었지. 자, 경호원이에요. 자, 윈저 캐슬에 살고 있는 한 경호원이 be accused of가 뭐냐면 이게 고소당하다라는 뜻이고요. 두 번째, sleep on duty가 근무 중에 졸았다 그 표현이에요. 그래서 윈저 성에 사는 한 경호원이 근무 중에 졸았다는 걸로 고소를 당했죠. 그는 부인했습니다. 여기서 charge란 표현이 뭐냐면 뭐 부과 이런 게 아니고 고발이에요. 고발. 그래서 그는 고발을 부인했고요. Kept ing, keep ing 계속해서 뭐뭐하다, 계속해서 무죄를 호소했죠. 그는 항상 얘기했지만 그 동사하고 목적어 사이에 이렇게 전명구가 끼어 들어갈 수 있어. 이렇게 되겠죠? 여기 역죠. 이렇게. 그는 제공했다고요. 그래서 그의 무죄 증거로서 이러한 사실을 제공했지. 어떠한 사실이냐면 자, 5형식 사역동 지각동사예요. 여기서 여기가 목적격 보어자리입니다. 그가 들었대. 뭘 들었냐면 자, Saint Paul's Cathedral, 세인트 폴 대성당의 시계 타워에서의 벨이 쳤습니다. 13번 쳤다고요. 자정에. 원래 자정에는 12번을 쳐야 맞는데 13번을 쳐서 새벽 1시인 줄 알고 잠들었다는 거지. 다시 한번. 자, 무죄를 주장했대. 그는 어떠한 사실을 제공했냐면 그가 이 성당의 시계타워의 벨이 정각에 자정에 13번 울렸다고 울리는 걸 들었다는 사실을 증거로 제출했지. At first, 처음에 no one 전체 부정이에요. 동사 부정 똑같죠. 아무도 믿지 않았습니다.
그 시계의 벨이 might have pp요. 뭐뭐 했을 수도 있다. 그렇게 그렇게 멀리에서 들렸을 수도 있다는 걸 믿지 않았죠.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가지고요. 그런데 그건 발견되었습니다. That 이하라고요. 뭐라고 했냐면 그 시계는 실제로 had struck 쳤어요. 13번이요. 자정에. The very 하면 이 뒤에 있는 night 강조하는 거, 바로 그 밤에. 어떤 밤이냐면 이러한 밤입니다. 그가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근무 중에 잠들었던 걸로 되어 있던 바로 그 밤 자정에 13번 쳤다는 게 드러났죠. 경호원은 물론 석방되었고요. Having pp요. 이거 되게 중요한 문법인데 이렇게 이렇게 having pp. 자, 이게 무슨 말, having pp가 무슨 말이냐면 주절의 시제인 이 과거보다 하나 더 앞섰다고요. 그래서 물론 뭐해서 이 공 덕분에 살았습니다. 그래서 해방되었죠. 살아서 해방되었다. Saved by the Bell의 기원이었어요. 자, 4번으로 볼게요. 4번 주제는 무지를 인정하라 라는 내용이고, 모르는 걸 인정하면 뭐 좋다 그런 내용의 글이고, 여기 서술형 거의 100% 문장이 하나 있어서 꼭 체크해 놓고 외우면 좋겠습니다. 들어갈게요. 많은 것, 삶에는 많은 것들이 있대. 어떠한 많은 것들이 있냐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많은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자유도 있지. In saying 뭐하고 뭐라고 말할 자유냐면 I don't know, 나는 몰라 라고 말할 자유도 있다고요. 그래서 when 우리가 이것 몰라라고 말할 자유를 인정했을 때 우리는 can open 우리 스스로를 open up 열어제낄 수 있습니다. 어떠한 기회로 열 수 있냐면 to learn 배울 기회로 우리를 열어둘 수 있죠. 그리고 힘이 바로 거기에 있는 거야. 됐죠? 오케이. 요거 앞문장 전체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는 아마도 모든 걸 알지 못할 수도 있어. 그리고 우리가 when we think we do, 여기서 do는 대동사고 앞에 있는 know에 know. 우리가 안다라고 생각했을 때 우리는 자, limit 제한해 버리죠. 우리 자신을 성장하고 더 많이 배우는 것에서 우리를 제한시켜 버려. 안다고 생각하면 안 돼. 다음 문장이 진짜 중요해. 설명할 게 많아서요. 일단 첫 번째 admit. 또 작게 자, admit 이란 동사는 인정하다라는 동사고 뒤에 동사의 ing를 목적어로 취합니다. 그런데 요 ing의 부정이 앞에 not이 붙는 형태고요. 됐어요? 해볼게. 그러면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냐면 인정할 수 있대. 그런데 not knowing이니까 모른다라는 거야. 알지 못한다라는 걸 인정하는 사람들은 tend to 뭐뭐 하는 경향이 있냐면 더 지적이고 감정적으로 자신감이 있는 경향이 있지. 누구보다냐면 who부터 어떤 사람이냐면 자, pretend는 뒤에 to부정사가 목적어입니다. 뭐뭐인 척하다. 모든 걸 아는 척하는 사람들보다 감정적으로나 지적으로나 더 자신감이 있는 경향이 있죠. 이건 서술형 100%입니다. 무조건 나와요. 그들은 또한 뭐 할 가능성이 있냐면 more comfortable, 아, 더 편안해 한다고요. With 뭐냐면 who they are, 그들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더 편안해 할 가능성이 있죠. 그리고요. 따라서 don't feel 느끼지도 않아. 잘 봐. 이거 5형식 지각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그래서 그들은 그 필요성을 못 느낀다고. 어떤 필요성이냐면 그들의 무지를 덮어둘 필요성을 못 느껴. 그냥 모른다라고 말하면 되는 거니까. 사람들은 실제로요. End up ing 결국 뭐뭐하게 되다. 사람들은 실제로 결국에 더 멍청해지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어떤 조건이 붙냐면 그들이 행동할 때 as if는 마치 뭐뭐인 것처럼 가정법이야. 그들이 지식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행동할 때 멍청해 보이죠. 이거는 know랑 똑같은 말 아니겠습니까? They do not 생략된 거 know. 그들이 모르는 지식을 누가 이걸 have네, have. 그들이 가지고 있지 않는 지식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행동할 때 더 멍청한 것처럼 보이게 되는 거죠. 무지를 인정하세요. 그러면 괜찮아요. 그럼 좋아진다. 자신감도 생기고 자존감도 발달한다. 요 문장은 서술형으로 무조건 나오니까 요거 꼭 좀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5번으로 갈게요. 이건 이야기예요. 나 방금 제니인 줄 모르고 지나침. 바빠서 다른 사람들, 유명한 사람이 있었는데 못 보고 지나쳤다. 그 내용이고요. 여기도 서술형 되게 좋은 게 있어요. 바로 요 문장이요. 무조건 외우세요. 내가 무조건 외우라는 건 나오니까.
자, 추운 겨울 아침이었어. 되게 바쁜 지하철역이었죠. 워싱턴 DC에 있는요. 잘 봐. 여기도 there was가 되어야 되는데 이게 끼어 들어가는 거야. PP 형태고요. 분사구문 되겠죠. 그래서 티셔츠와 청바지를 입고 있는 한 어린 남자가 있었는데 피아노를 치고 있었죠. 바이올린을요. 엄청 열정적으로 치고 있었대. 다음 문장 되게 중요해. 잘 봐. 뭐냐면 그는 played for almost 거의 한 시간 동안 연주를 했고요. 원래는 during which가 관계 부사가 되는 거니까 이렇게 at least부터 여기까지가 주어, 이게 동사가 되는 건데 이 time은 생략 가능합니다. 원래 생략하는 거야. 그냥 조금 더 명확히 알려주려고 써놓은 거예요. 해석은 빼고 하면 돼요. 됐지? 그래서 원래는 한 시간이 time은 한 시간이에요. 그렇죠? 그 한 시간 동안 적어도 1,000명의 사람이 must have pp 뭐뭐 했음에 틀림없어. must pass by 지나쳤음에 틀림이 없죠. 이거 중요합니다. 서술형 기억하시고. 이땐 뭐처럼 보였냐면, 자, 빈도부사 거의 뭐뭐 하지 않는, 거의 어떤 사람도 그를 인지하지 못한 것처럼 보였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were hurrying 바빠, 되게 서둘렀어. 그리고요, 아마도 생각했겠죠. 그가 그냥 또 다른 음악가인데 요런 음악가야. Trying to make money 돈을 벌려는 그냥 음악가라고 생각했지. Even though 비록 대부분의 지나치는 사람 행인들이 likely to 이렇게 가장 뭐 할 가능성이 있냐면 일하러 급하게 갈 가능성이 있었을지라도요. 그 장면은 이렇게 might have pp 뭐뭐 했을 수도 있어. 꽤나 달랐을 수도 있죠. 이런 조건이 붙었다면, 만약에 그들이 알았다면 그 젊은 음악가가 바로 토니 아담슨이라고 하고요. 누구냐면 동격 뭐 세계적인 바이올리니스트요. 이걸 만약에 이걸 알았다면 상황은 조금 달랐을 수도 있어. 오케이. 하지만 어떤 사람들이냐면 보여줬대요. 자, 여기까지 이렇게 어떤 사람들이냐면 그들의 행운의 감사나 어떤 놀라움을 보여줬던 사람들은요. So that 용법 너무 적어, 너무 적어서 너는 could have counted them 그들을 셀 수 있었을 수도 있죠. One hand 한 손으로요. 다섯 명도 안 됐다 그 말이죠. 자, 여기 중요한 거 could have pp 뭐뭐 했을 수도 있다. 조동사의 과거형 표현이었습니다. 일단 G번 문제 끝냈어요.